그러면 선크림부터 들어가 줄게요. 선크림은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 바르면 좋다고 하는데 한 번에 그렇게 바르면 밀릴 수 있으니까 얇게 여러 번 덧발라줄게요. 오늘은 친구랑 유채꽃을 <laughs> 보러 가려고 해요. 우연히 발견한 곳인데, 뭐 제가 발견한 건 아니고 저희 엄마가 발견한 곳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사람도 별로 없고 해서 서로 사진 찍어주고 놀려고 친구랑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야 돼요. 아직 시간이 여유가 있는데 그래도 빨리빨리 준비하는 게 좋겠죠? 요새 날씨 일교차가 너무 심해서 덥다가 추웠다가 덥다가 추웠다 하는 것 같아요. 감기 걸리지 않게 옷을 좀 여러 겹 입고 다녀야겠어요. 아니, 선크림은 무기차차거든요? 근데 백타 현상이 없는 무기차차예요. 그래서 제가 요새 데일리로 자주 쓰는 그냥 간단하게 외출할 때 선크림 하나만 바를 때 이 선크림 주로 발라요. 렌즈는 렌즈타운의 라벨르라는 그레이 컬러 렌즈예요. 정보는 밑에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 오랜만에 컨실러를 해줄 겁니다. 파운데이션을 완전 얇게 바를 거기 때문에 커버가 필요한 곳에 컨실러를 꼼꼼히 커버해줄게요. 아무래도 사진을 찍으니까 그것도 그냥 핸드폰이 아니라 저랑 제 친구는 막 DSLR 갖고 사진 찍거든요. 그래가지고 커버가 필요한 곳에 컨실러로 커버해줄게요. 밑에 다크서클도. 그냥 대충 이렇게 살살살 펴바르고 나중에 파운데이션으로 바를 때 같이 커버해줄게요. 여름옷 사려고 쇼핑을 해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어차피 외출을 안 하면 옷이 의미 없는데 이렇게 가끔 나갈 때가 있으니까 이번에 여름옷도 살까. 사실 룩북 같은 것도 찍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건 좀 옷이 다양하고 옷 정보도 좀 필요하니까 고민이었어요. 파운데이션은 에뛰드하우스. 이거는 완전 진짜 완전 살짝만 해서 퍼프로 발라줄게요.
진짜 이만큼 해줘서 퍼프를 이용해서 발라줄게요. 원래 이걸 쓸까 고민하다가 좀 매트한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원해가지고 그냥 에뛰드 걸로 바르기로 했어요. 원래 파데프리 메이크업으로 할까 고민했었는데 오늘은 사진을 찍는 날이니까 그래도 커버력이 좀 필요해서 파운데이션을 발랐습니다. 컨실러 해줬던 곳이랑 같이 밀리지 않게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면서 커버해줄게요. 끝쪽에는 거의 안 했어요. 그냥 볼 쪽 위주로, 앞쪽 위주로 커버해줬어요. 파우더로 광을 살짝 죽여줄게요. 오늘의 메이크업은 체리 메이크업이에요. 약간 입술에 포인트를 준 메이크업으로 생각해봤어요. 뭔가 체리 메이크업이 하고 싶다라고 딱 생각이 들어서 오늘 체리 메이크업 해야지 하고 다 준비해왔답니다. 그래서 지금 고민이에요. 블러셔를 어떻게 할지. 그래서 블러셔는 일단 안 바르고 나머지 메이크업 다 한 다음에 블러셔를 할지 말지 하면 어떤 색을 할지 정하려고요. 아까랑 광이 확실히 적어졌죠. 오늘은 입술에 살짝 붉은 게 포인트였기 때문에 입술을 살짝 바르고 다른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얘는 색깔이 엄청 진하기 때문에 완전 얇게 발라줄게요. 착색되도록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눈썹 들어가줄게요. 일단 그다음에 스크류 브러쉬로 살살 풀어줄게요. 그 다음에 눈 들어가기 전에 먼저 쉐딩부터 해줄게요. 사진을 찍을 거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진하게 쉐딩을 들어가 줄게요.
그래야지 나중에 사진으로 찍혔을 때 이목구비가 더 뚜렷하게 보이더라고요. 특히 코 쉐딩 같은 경우는 진하게 하면 진짜 코가 높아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게 조심해줘서 쉐딩을 해줘야 됩니다. 처음에 제가 롬앤 쉐딩 썼을 때 발색이 연해서 아쉽다고 했었는데 또 오랜만에 쓰니까 괜찮네요. cool tone shading이니까 제 피부랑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면을 보면서 약간 커버가 필요한, 좀 더 어둡게 보였으면 하는 곳에 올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코 쉐딩도 같이 들어가 줄게요. 쉐딩은 여기를 가장 진하게 넣어줄게요. 눈도 같이 쓸어주고 그래야지 눈이 살짝 들어가 보이니까. 코 끝에도 이렇게 살살살 해서 너무 들어가 보이지 않게. 그래서 끝쪽에도. 그래야지 코가 얇아 보이니까. 오늘은 입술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눈은 간단하게 완전 심플하게만 해주고 끝낼게요. 진한 브라운 두 개 컬러를 섞어서 가볍게 음영을 줄게요. 눈꼬리 부분, 눈 끝쪽을 좀 진하게 들어. 블러셔는 부드러워요. 뭘까? 흐물흐물거린다 해야 되나? 단단하진 않아요. 눈 떴을 때 약간 보일 정도로 섀도우를 올려주세요. 무쌍이신 분들은 아마 한 번쯤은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생각해보셨지 않았을까요? 저도 할 건 아닌데 그래도 가끔씩 아, 내 눈에 쌍꺼풀이 생기면 어떨까? 더 좋지 않을, 더 눈이 커 보이고 <laughs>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하는데 가끔? 예전에 했었는데 무섭기도 하고 쌍꺼풀 드는데 돈으로 쓰고 싶지 않아서 그냥 제 눈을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 섀도우는 완전 진짜 브라운 하나만 깔고 일단 아이라이너 그려보고 추가로 색을 올려주든지 할게요. 얼굴에 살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 살이 좀 빠졌으면 하는데 의외로 얼굴살이 제일 안 빠지더라고요. 원래 살 빠질 때 첫 번째로 빠지는 게 얼굴살이잖아요. 물론 사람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근데 저는 진짜 얼굴살이 잘 안 빠져요. 그러니까 다른 살이 잘 빠진다기보다 다른 곳에 비해 얼굴에 살이 좀 있는 편이에요. 예전에 기숙사 살 때 보면 가끔 이제 친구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부모님도 그렇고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도 그렇고 밥 좀 먹고 다니라고, 살이 이렇게 빠진 것 같냐, 잘 챙겨 먹고 있냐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그래도 얼굴 살이 좀 빠졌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보는 거 아닌가 싶은데도 제 얼굴살은 그대로니까 대체 사람들이 어딜 보고 살이 빠졌다고 하는 거지? <laughs> 살 빠진 것 같지 않은데? 얼굴 살도 그대로인데? 약간 이렇게 아이라이너도 간단하게 길게 빼줬어요. 발랐던 거는 착색됐는지 휴지로 살짝 지워줄게요. 근데 문질문질하면 각질이 생길 수 있으니까 툭툭 문질러줄게요. 툭툭 두드려줄게요. 저는 오늘 루비우를 발라줄 거예요. 입술 산도 약간 살려주고 약간 살짝 오버해서 발라줄게요. 끝부분은 면봉으로 정리해줄게요. 그러면 입술 약간 두툼해 보이죠? 코랄색의 블러셔를 볼 앞쪽에 발라줄게요. 이 말랑말랑한 느낌. 손에다가 이렇게 살살살 묻혀서 볼 앞쪽에만. 다르죠? 크림 타입인데 마무리감이 뽀송뽀송해요, 이 블러셔. 뽀송한 메이크업을 할 때도 그냥 발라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컬러는 흰기가 많이 섞인 코랄 컬러예요. 펄은 여기 두 번째 있는 펄을 올려줄게요. 펄을 먼저 눈 중앙에 살짝만 올려줄게요.
약간 눈 앞쪽에도 발라주면 눈이 더 깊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끝!
사진.
자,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